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정원우 기자, 모로칸오일 올리브영 11월 올영픽에서 홀리데이 에디션 출시 프리미엄 바디 앰프 헤어케어 브랜드 어금부호 모로칸오일, 머라칸오일, 어금부호의 올리브영 11월 올영픽 행사를 통해 브랜드 주요 제품을 특별한 가격에 선보이는 동시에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2022 홀리데이 에디션을 론칭한다. 이번 프로모션에서는 브랜드 베스트셀러 모로칸오일 트리트먼트로만 구성된 홀리데이 에디션인 Window to Shine, A Window to Shine을 올리브영에서만 특별한 가격으로 선보인다. 해당 제품은 모로칸오일 트리트먼트 50ml와 휴대하기 간편한 15ml 두 가지 용량으로 구성됐으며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담은 감각적인 파우치를 함께 증정해 특별함을 더했다. 뿐만 아니라 11월 한 달 동안 부드럽고 윤기 넘치는 내추럴 웨이브를 연출할 수 있는 인텐스 컬 크림과 모발을 매끈하게 가꿔주는 스무딩 로션, 건강하고 윤기 넘치는 모발을 가꿀 수 있는 moisture repair 샴푸 앰프 컨디셔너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 특히 최근 프리미엄 바디 컬렉션을 론칭하며 선보인 샤워 젤, 바디로션, 핸드 워시, 핸드크림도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을 전망이다. 해당 제품들은 지중해의 정취를 담은 모로칸오일의 시그니처 향인 Fragrance 오리지널 향을 사용해 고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입점을 기념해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프리미엄 바디 컬렉션 제품을 2만원 이상 구매하면 바디로션 10ml를 증정하는 등 풍성한 고객 혜택도 준비했다. 모로칸오일 관계자는 프리미엄 바디 컬렉션 론칭 이후 고객들이 보내주신 뜨거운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고객들의 쇼핑 편의를 더욱 높이고자 많은 고객들이 찾는 올리브영 온, 오프라인 매장에 해당 제품을 입점하게 됐다며 올리브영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홀리데이 에디션과 프리미엄 바디 컬렉션을 포함한 모로칸오일의 제품들을 다양한 혜택과 함께 구매해보시기 바란다고 전했다. 브리티시엠 신제품 스타일리시 컬 크림 출시. 헤어 프로페셔널 브랜드 브리티시엠, 이 겨울철 건조하고 탄력을 잃기 쉬운 모발을 위해 집에서도 손쉽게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리시 컬 크림을 출시했다. 신제품 스타일리시 컬 크림은 8종 히알루론산 성분이 힘없는 모발과 늘어진 컬에 풍부한 수분감을 더하고 가볍고 산뜻한 크림 제형이 무겁지 않으면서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해준다. 또한 탄력 있는 컬과 풍성한 볼륨이 흐트러짐 없이 장시간 유지되며 세정 후 두피와 모발에 잔여감이 없어 산뜻한 마무리를 선사하는 이지 워시 타입 제품이다.
브리티시엠 마케팅 담당자는 스타일리시 컬 크림은 외출 시 간편하고 가볍게 바를 수 있어 겨울철 유난히 관리하기 힘든 모발의 내추럴한 헤어스타일링 연출에 효과적인 제품이라며 딱딱하게 굳고 손이 많이 가는 왁스를 대신해 사용하면 부드럽지만 강력한 컬링 고정력으로 헤어스타일을 오랜 시간 동안 유지해준다고 전했다. 한편 고급스러운 컬과 유연한 고정력을 선사하는 브리티시엠의 신제품 스타일리시 컬 크림은 브랜드 공식 홈페이지와 스토어팜에서 만나볼 수 있다. 닥터지 네이버 스토어에서 보습라인 할인 행사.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 닥터지 드라이브 지는 오는 30일까지 네이버 쇼핑 내 브랜드 스토어에서 비건 보습 스킨케어 라인인 그린마이드 모이스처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밝혔다. 닥터지는 기간에 따라 다양한 구성으로 프로모션을 준비했다. 오는 23일까지는 그린마이드 프로모션 제품을 최대 50% 할인된 금액에 만나볼 수 있다. 24일부터 30일까지는 시그너처 제품인 그린마이드 비건 릴리프 크림을 선착순 1000명에 한해 50% 할인하고 프로모션 전 제품 1+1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올해 론칭한 그린 마이드 라인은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을 획득해 건강하고 안전한 스킨케어를 선사한다. 브랜드 관계자는 최근 건조한 날씨로 인해 보습 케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건강한 비건 보습 제품을 풍성한 혜택과 함께 소개하기 위해 이번 프로모션을 준비했다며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닥터지 그린 마이드 제품으로 올 겨울 건조한 피부를 속 깊이 촉촉하게 케어하길 바란다고 전했다.